자, 이제 빈출 마스터 문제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이 단원에 비해서 빈출 마스터 문제가 굉장히 조금이에요. 그 이유는 우리가 교과서가 개편되고 난 다음에 새롭게 투입된 부분이고 지금 이 삼 단원이 새로 투입된 부분에서 시험을 한 번밖에 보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이런 문제에 빈출됐던 기출 문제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앞에 있던 일, 이 단원보다 적다라는 것은 뭐예요? 이 단원은 캔 많았잖아요. 그거보다 적다라는 것은 이 단원에서 출제되는 문제가 훨씬 많고 이게 그보다 덜하다라는 것으로 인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빈출 마스터 문제 풀어볼게요. 고령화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사회 문제로 적절하지 않은 거 보겠습니다. 고령화로 나타나는 문제가 아닌 것은 이에요. 청장년층의 노인 부다, 부양 부담이 증가한다. 맞는 얘기고요. 출산율 증가에 따른 보육시설이 부족하다. 와, 보육시설이 부족할 만큼 출산율이 증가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럼 고령화 문제가 문제가 아닌 것이 될 텐데 옳지 않은 것은 몇 번일까요? 이 번이죠. 그쵸? 그래서 이 고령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은요. 일단 출산율이 증가되는 것인데 사람들이 어디 뜻대로 아이를 낳나요? 환경이 마, 마련되지 않으니까 낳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영원한 딜레마입니다. 자, 밑줄 친 근로 삼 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는데 근로 삼 권 뭐라고 얘기했었습니까? 선생님이. 일단 오너가 나의, 기업가가 나의 노동력을 착취하는 것 같다라고 하면 우리 힘을 합쳐서 그거에 저항을 합시다. 힘을 합쳐서 단결권 되겠고요. 자, 오너 나오세요. 우리하고 이거 교섭을 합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단체 교섭권이 있어야 되고 교섭이 안 될 경우에는 단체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단체 행동권까지가 뭡니까? 근로 삼 권에 해당이 됩니다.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이 되겠죠. 여러분 외우세요. 여러분들 중에 노동조합에 가입하고 노조에 가입되어 있는 분들 꽤 많으실 거 아닙니까? 혹시라도 몰라서 가입이 안 되어 있다면 알고 있어야 가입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자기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아주 합당하고 합리적이고 영리한 일입니다. 잊지 마세요. 몰라서 못하는 게 되게 안타까운 일인 거죠. 자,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경제 개념은 이라고 했습니다. 미래 어느 시점에 갚을 것을 약속하고 상품이나 돈을 얻을 수 있는 능력. 아, 나중에 갚을게요. 당신의 무엇을 보고 내가 빌려주지? 나의 신용. 이렇게 되는 거죠. 답은 몇 번? 이 번입니다. 자, 그리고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저축수단은 정해진 이자를 기대하고 금융기관에 돈을 맡기는 것으로 보호제도를 통해 자, 원금이나 이자의 일정 부분을 보장받을 수 있어서 안정성이 높답니다. 이건 뭐예요? 예금이죠. 그죠? 예금입니다. 답은 삼 번이요.
자, 실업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업률. 한 해 동안 직장을 얻은 사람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니고요. 전체 인구에서 취업자가 차지하는 비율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한 해 동안 국내 총생산 증가율이다. 아무 상관없고요. 경제활동 인구에서 실업자가 차지하는 비율이다. 이게 답이 되겠죠. 답은 사 번입니다. 자, 기억하실 수 있죠? 그리고 이거 실업률에 대한 거 배울 때는 막 어, 어려운 것 같아, 어려운 것 같아 했는데 문제는 어때요? 너무 쉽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나오니까 답을 고르기가 참 쉬우실 거예요. 자, 다음 중 고령화 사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옳지 않은 거예요. 노인 부양비가 증가하겠죠. 출산율 감소가 원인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청장년층의 세금 부담이 주는 게 아니라 늘죠. 청장년층은 요만큼인데 노인이 이만큼이니까 한 사람이 부담해야 할 노인 인구수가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입니다. 자, 그리고요. 그래프에 나타난 사회의 변화 모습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또 나오죠. 작은 글씨 총 인구 대비 육십오 세 이상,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 이렇게 증가하고 있다면 이것은 고령화 문제에 해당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몇 번이요? 삼 번입니다. 됐죠? 자, 다음과 같은 현상을 의미하는 용어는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회, 경제, 문화 등 각 분야에서 국경이 없어지고 국경이 없어지고 국가 간의 물자, 인력, 정보 등이 자유롭게 교류되고 있는 변화, 이것은 우리는 세계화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답은 이 번입니다. 근데 실제 국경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국경을 넘나들면서 사회, 경제, 문화적으로 활발하게 교류한다라는 의미지 실제 국경이 없어진다는 뜻은 아니죠. 그죠, 여러분? 자, 그 다음 경영의 위험을 감수하고 기업을 키우려는 기업인의 자세, 기업가 정신. 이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아보겠습니다. 정부의 시장 개입을 요구한다. 헐. 자기의 창의력을 총동원해서 최대한 이익을 끌어낼 수 있는 뭔가를 창업을 해야 되는 게 기업가 정신이고, 새로운 것에 투자를 해야 되고 새로운 신제품 개발에 아낌없이 투자도 하고 또 뭐 해야 됩니까? 적당한 수익을 갖다가 사회에 환원도 해야 되는데 그런 걸 기업가 정신이라고 하는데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기를 요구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옳지 않은 거 벌써 일 번에 나왔어요. 나머지 볼게요. 기업 조직을 새롭게 구성하거나 새로운 원료나 부품을 계속 연구해서 투입을 하거나 제품의 발명 또는 개발에 아낌없이 투자를 해야지 그거 다 모아서 스위스 은행에 다 박아놓고 나의 노후를 뜨뜻하게 이렇게만 해놓으면 될까요? 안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옳지 않은 거 일 번입니다. 우리 여러분은 제가 이렇게 길게 얘기하지 않아도 다 알아들으실 분들인데 제가 혹여나 걱정에 의하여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오늘 문제 모두 다 풀어봤고요. 삼 단원 모두 다 끝이 났네요. 사 단원, 오 단원 우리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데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예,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복습 많이 하시고요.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